캐릭터 없는 줄 알았네, 자리에.
<laughs>
꼼짝도 안 해갖고. <laughs> 제일 먼저 누르네?
네. 목사님은 항상 늦게 가신다면요.
네, 저 새벽에 들어가요. 새벽 유저도 들어갈 때문에. 땡교님까지 수성조로 할게요.
나는 웨이브네요.
뒤에 계신 분들은 준비 눌러주시고요. 안 들어오셨어요?
한 보내주겠는데?
8번이 가시죠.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이감님은 웨이브세요.
오셨다.
6번 수호님들 대검이고요. 검성님들은 창장검. 그리고 영방 영문은 치유님들 드릴게요. 사상은 올주니까 계속 굴리시면 되고요. 그래도 주스는 이렇게 음유가 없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순화 해놨기만 올주 할게요.
네.
주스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입장은 기지조부터 입장할 거고요. 수호님 계시죠?
네.
들어가면 톡방 한번 써주세요.
네.
입장하겠습니다. 기지조분들 들어오시고요. 네, 대자성님 들어오세요. 여기가 좀 그러네요.
이지점 입장이에요?
기지조분들 들어오세요.
네.
꼼지락 평화님도 들어오시고요. 네, 다 오셨네요. 수성조분들 들어오세요.
이렇게 수상 올라가면 되니까요.
똑방 창세기 33 비번 없어요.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콩 드려서 콩 드리고 드릴게요. 잠깐 바꿔가지고 콩 드릴게요. 나가시기 전에.
아니, 안 주셔도 돼요.
아니야, 어차피 곡사님이 호법이시라. 저만 좀 아깝잖아요, 콩이. 웨이브 다 입장할게요.
비번 갔나요? 2580?
비번 없어요. 창세기 33은.
아니요, 2번 없어요. 3번이요. 창세기 3이요.
창세기 33 비번 없어요.
이지저 톡방 올릴게요.
네. 네, 잠깐만요.
자성님도 또 옮기세요. <clears throat> 자, 웨이브는 하트 쪽으로 모여주시고요. 쪽으로 나갈게요. 루판더. <clears throat> 그거 뭐야. 엠중님. 한 3, 40초 남을 때 그냥 잠깐 바꿀게요. 그냥 줘버리세요.
한 분이 못 봤잖아요.
호범님만 못 받는 거니까. <clears throat> 호범님이랑 바꿔서. 아니면 치우님이랑 잠깐 바꿀게요. 그냥 줘버리세요. 엠둥님 퐁 드세요? 엠둥님 아니구나.
주셨나봐요. 아직 안 주셨는데? 됐다.
네, 다시 바꿨어요. 복사시라 아까우니까. <clears throat> 외부님들 광역 쓰지 마세요. 처음에 한번 점사할게요. <clears throat> 5분 같이 잡을게요. <clears throat> 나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나갈게요. 자, 데리고 올게요.
4, 5번부터 좀 잡아주시죠.
<laughs> 연희님이에요?
왜요?
악마의 곡.
응?
아직 안 죽은겨?
속에 있어요?
지금 막 들어왔는데?
아, 감이 안 되시나?
말이 없어.
아프리카님 신속 차단 주세요. 식적 좀 깔아주시고요. 자, 차는 빠르게 포기 좀 부탁드립니다. 이동할게요. 웨이브에 호범님이 한 분이라 아프리카님이 상자 좀 열어주세요. 안에서 3번부터 잡을게요. 3번이 좀 아파요. 웨이브에 호범님이 한 분이라 아프리카님이 상자 좀 열어주세요. 안에서 3번부터 잡을게요. 3번이 좀 아파요.
뒤에 3번 옵니다. 외부님들. 네임드.
네임드 두 마리 다 들어오나요?
아니, 한 마리 저희가 자르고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상자는 올주고요. 뒤에 뭐 뭐요? 상자 다 여셨죠? 그랬네. 이동할게요. 프로 들어가서 뵙겠습니다. 뭐가 2사 사이에요? 응? 뭔데요? 프로 안 잡았어요.
시간 알려주시는 거였어.
자, 이동할게요.
<coughs>
외부님들 잠깐 쉬시고요.
아닌데요? 엔젤울프님인데 또 이번에는? 어서오세요.
깐돌이님 22분 30초쯤에 쓸 거예요. 깐돌이님.
아, 또 가셨구나.
들어갈게요. 전보 주세요, 선생님.
남편님 고생하셨습니다.
저 리셋 한번 할게요.
수고들 하세요.
알림창으로 쓰셔도 돼요. 도포 드려서.
에이, 쏘시면 안 되는데.
삼진 떠요. 네, 강습기부터.
그냥 빡세게 안 하셔도 돼요, 힐. 어차피 <laughs> 리셋해야 돼서.
세 마리 흑덧이요.
사경님 죽겠는데?
저희 왼쪽으로 나갈게요.
<coughs>
왼쪽으로. 내려오시면 잠깐 계세요.
죽으셨다.
아프리카님은 철벽 주시고요. 제가 먼저 연막 깔게요, 양풍님.
여기 안 다시나? 네. 들어갈게요.
흑덧 좀 깔아주세요. 양풍님 연막 까셨어요?
쏘지 마세요.
괜찮아요. 우리 흑덧이 있어서.
강습기가 안 되고 있다고요? 쏘는 쪽에?
우리 사경님이 죽으셔가지고요.
강습기 깐돌이님.
한 발 쏴주세요. 1번.
누가 죽으셨어요?
남는 걸로 이렇게 탈게요.
강습기님 죽으셔가지고 안 깼어요, 아직? 성소벌 하셨어요? 그러면 동해님이 좀 가주세요. 서로 위아래로. 못 지나가시면 저희는 전차 깰게요.
잡으시면 돼요.
네, 깨러 갈 거예요. 깐돌이님 혼자 나오실 수 있죠? 원딜이 있으니까.
사장님이 달리실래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달려주세요.
위에 거도 안 깨신 건가?
하나도 안 깼대.
응.
기지조 뭐 할까요?
이동할게요. 자, 4팟분들 여기 탑 좀 깨주세요. 저기에서 3팟만 이동할게요. 3팟만. <clears throat> 4팟분들은 거기 탑 좀 깨주시고요. 저기서
들어갈게요.
3팟은 올라갈게요.
안 주셔도 되는데.
깐돌이님 오셨네. 하셨네.
아, 이걸로 리셋할게요.
<clears throat> 파진 와요, 엠비님.
끝난 건 잡을게요.
올라오는 거 잡을게요, 3팟. <clears throat> 안 될게요. 이제 막을게요.
가버리죠. 잘 새벽이야.
거기 다 잡으시려고요?
애들 났잖아요. 애들 나가고 이거 안 돼요.
갈게요.
<clears throat> 들어갈게요.
다 깼어?
네.
깨졌어요.
뒤에 거 한 번만 당겨주세요, 손. 네.
반대쪽으로 갈게요.
뜻이요?
사장님이 분수 사관 잡았구나. 점수가. <clears throat>
그 점수가 많다 했네.
많죠. 원래. 만화에 6만 점인데.
기지조는 들어갈게요.
예.
이게 자꾸 들어가 버려.
그냥 들어오세요. 수성조 요번에 웨이브목 중에 하나만 빼주세요.
네.
들어갈게요. 14분 50초에 45 떠요.
그러면 저희 입구 갈게요, 수성조.
웨이브는 올라갈게요, 위로. 사파분들 여기 계단 좀 잡아주세요.
아이, 방폭 넘어갔어.
3팟은 반대로.
꼼지락님 거기 봐서 하나만 빼갖고 오세요. 몹을 여기 가운데 위치시켜주면 되나?
이거 데려가셔야 돼요. 저희 이거 막아야 돼서.
네.
하나 가서 도발 넣어가지고 빼오세요.
네.
이렇게. 검파하고 이런 거.
계속, 네, 계속 데려가세요. 오셨나봐.
하나 빼가세요. 빼가세요. 쏘시면 안 돼요, 감독님 진짜 또.
아니요, 아니요. 이제 안 돼요.
안 되면 뭐 그냥 해요.
저번 주, 아니, 우리 통합섭이요. 인전 초기화요.
1번.
안 돼요. 일단 첫 번째 끝났어요.
빠지세요. 1번.
또 남아가지고.
아, 그렇네. 안 되겠네요.
그냥 하시죠, 뭐.
네. 검성님 자리 잡아주세요. 늦었어요.
아프리카님 퐁 주세요.
비지조도 통 받을게요.
네.
총 없잖아. 있어요?
있어요.
있네.
제가 갈 때 줬잖아요, 한번.
다 돈 받습니다.
바보 만들어 드릴게요, 제가. 바보 됐죠? 안 됐네.
<laughs> 뭐야.
<laughs>
다
하다가 못하는 게 다 있네. 이야.
가볼게요. 엠둥 뒤 한 방만 좀 싸주세요. 이거 자꾸 사파분들 내려가세요. 사파 딜 들어가세요. 3파시 마무리 할게요. 요것만 잡고 내려가요, 3파. 방치지 않게요. 아, 편하다. 보니까.
끝났네.
어, 그거 잡아서 그래, 타다가.
술 좋아요.
되지.
마도님이랑 상현님은 그냥 딜하세요.
아니, 카시드 스킬 쓰는 거 처음 봐.
내 가오 만들기가 있어. 자, 호범님들 철벽 좀 주시고요.
안 돼.
강습 나오니까 격수님들 빠졌다 들어오셔도 되고요.
나 에임 없어. 어떡하지?
나 딜이 너무 좋은가 봐.
딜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죽지 말라고 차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났습니다.
아, 죽지 말라고 신성, 저기, 면제 넣는데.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와우, 20분 만에 끝났어.
또 나왔네?
찾아갔다.
링크 좀 해주세요. 사장님이 열었구나.
응.
응?
링크 좀 해주세요.
링크.
이런, 씨.
네.
<laughs> 푸네.
상금. 네.
<laughs> 영웅.
영방 영혼은 치우님들 드리시면 돼요.
그나마 다행이다.
아우, 하나 먹었어. 처음 먹었다, 오늘. <laughs> 하나 먹으면 저는 포기해드립니다.
사장은 올주고요. 하나 먹겠는데 983이면.
나 아까 세기님한테 졌는데, 여기서 또 졌어.
먹었다.
준규?
<laughs>
뺏어 빨리.
먹었다.
달라고 그래.
PVP 방어력 이런 거나.
아하.
에이.
응, 나 먹었어.
아, 왜? 나 이거 먹겠다.
오.
958. 아.
자, 이걸 먹어야지.
에이, 못
에이.
그러니까 이걸 먹어야 되는데, 씨.
먹었네. <laughs> 내려서 내려서.
<laughs>
<laughs>
네.
430.
아이.
이라, 씨.
뭔 주사위가 아니야.
세기님 507.
고생 많으셨습니다.
300을 안 넘어가. 300을 안 넘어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네, 수고 많았습니다. 프랑님 수고 많았습니다.
에이, 500이 뭐야.
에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손 좀 띄워주세요.
사장님이랑 똑같네. 제가 낫네요. 저는 방어력 5인데. 사장님은 3이네.
아.
오, 5%예요, 이거? 나 처음 보는데, 이거?
그냥 오더라고.
아니, 5% 아니에요.
프로가 아니라 그냥 오.
5% 아니고 플러스 5.
아, 쓰레기네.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래.
그러니까 짜대기가 없죠.
자, 손 좀 치워주십시오.
네, 고생하셨어요.
그냥 이거 해. 먹는 거 상관없어. 눈만 저거만 안 하면 돼. 굴리지 마.
아, 뭐 이렇게 들어와야지.
뭐가요? 아, 참.
오, 스틸밖에 다 들어가잖아.
안 나갔죠? 아장님 일로 오세요.
오케이, 가야지.
나 나왔는데.
깜빡할 뻔했다. 괜찮아요. 제가 챙길게요.
나는 구경해야지.
왜? 왜?
군수 탄작 배우러 간다, 이 짜식.
<laughs>
타작 꼴보기 싫어서.